네, 이번 시간도 사주만 제공해 드릴 건데 좀 듣고 싶은 얘기가 있거든요.
네네. 네.
이분에 대해서.
네네. 네.
네, 우선 사주 먼저 불러드릴게요.
네네.
1985년 8월 9일.
음. 85년생.
네,
8월 5일.
8월 9일 여성분입니다.
9일. 아, 수띠네요. 아, 여성분이세요?
네, 지금 현재 어떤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현재는 뭔가에 창사 없는 감옥이다 그래. 이분, 예.
창살 없는 감옥이요?
창사 없는 감옥, 뭐에 갇혀있다 그러니까. 그게 창사 없는 감옥이에요. 어둡다는 얘기죠. 뭔가가 인생이 좀 어둡다, 뭔가 가려있다. 예. 뭔가 지금 심적으로나 마음적으로 힘든 분이 아닐까. 저는 볼거, 내가 볼 때는 이분은 대외적으로 사주를 놓고 보면은 연예계나 예술계나 뭐 이런 쪽으로 이제 서치라이트 받고 카메라에 받고 국민들이 인정받고 국민을 좀 앞에 서던 그런 사주를 갖고 있는 분인데, 만약에 그런 분이라면은 조금 이분이 조금 뭔가에 좀 안 좋은 그런 본인한테 무슨 뭐 슬럼프의 계기가 왔든지 뭐에 뭐 계기가 돼서 좀 지금 아까 했던 뭐에 좀 안개 속에 가려서 좀 투명하지가 못하고 아까 창사 없는 감옥이다. 좀 사주가 막혀 있는 그런 사주다. 예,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은 이제 힘든데, 제가 볼 때는 이 고비는 저는 올해 내년 2월 3월, 내년 2월 3월까지는 사주가 가려서 힘들다. 그리고 이분이 이제 3년의 삼재 때문에 삼재의 역경을 진짜 이거 보고 이제 제가 이제 이래서 또 이 말을 하는데, 자, 제가 이 자리에 앉아서 저는 운하고 삼재는 굉장히 참 강력하게 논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요. 이분도 삼재의 그 피해를 많이 보는 사람의 한 사람이 아닌가 싶네요. 예, 삼재가 들어와 재작년부터, 자, 올해 3년차에 나가는 삼재인데, 올해 나가는 삼재까지는 죽어라 죽어하는 해고요. 또 암난 이분이 얼마나 잘 나간 분인지 모르겠지만 잘 나갔다 헌들 이제는 조금 좀 본인의 그 상처를 입고 조금 좀 국민에게 인정을 받았던 그런 그 저기들이 조금 좀 마이너스가 되고 조금 점수를 깎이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분이 삼재를 혹독하게 치르는 삼재의 몸살을 지금 홍역을 치르고 있는 그런 과정이다. 그래서 그러면 8월 9월이면 8월 9일생이라 해서 8월 때문에 나가느냐, 그게 아니라 이분은 올해 내년 2월 3월까지도 저는 이 몸살은 계속 진행될 것 같고요. 이게 벗어나서 내년에 할아버지가 중반기나 내년에 하반기 돼서 다시 재계에서 다시 이름을 날릴 수 있는 그런 분이 아닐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 원래는 이분이 머리도 똑똑한 사람이고 지혜로운 사람이야 굉장히 세상도 아주 잘 타고난 사람이거든요.
예. 그런데 어느 계기가 돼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사람이 살다 보면 다 굴곡이야 있고 다 뭐 좋은 일만 있을 수는 없겠지만 뭐 누모가 됐든 뭐에 됐든 뭐 연륜이 됐든 뭐에 됐든 간에 좀 이 삼재의 영향에 삼재를 혹독하게 앓고 있는 분의 진짜 한 사람, 이런 분을 놓고 저는 삼재는 꼭 맞고 가고 꼭 풀고 가는 얘기를 하고 싶고요. 그래서 자, 삼재의 피해를 본 분의 한 사람이 아닌가 싶네요. 그래서 생각보다 좀 길은 것 같고요. 생각보다 좀 저기 한데, 저는 다시 재기해서 일어설 수 있는 사람 맞고요. 다시 재기해서 내년에 하반기가 되면은 다시 이제 모든 매스컴을 타고 국민한테 알려지는 그런 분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왜 그 삼재 그 기운을 잘 탔다는 건가요?
네, 삼재 기운 잘 탄 게 아니고 삼재를 피해가지 못하는 얘기죠.
지금 이
피해가야 되는데, 자, 막아서 피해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 삼재를 막지 않아도 또 운명적으로 잘 또 좋게 또 피해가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으면 또 이분처럼 이렇게 또 삼재에 또 이렇게 부딪혀서 또 고난과 역경을 또 치르고 가야 되는, 몸살을 앓고 가야 되는 분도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분은 삼재에 혹독하게 지금 몸살을 앓고 가는 그런 과정이겠죠. 예, 그래서 힘든 분인 것 같아요. 이제 분명히 힘들 것 같아요, 이분은요. 예, 그런데 또 이분이 또, 잘 나갔던 분 같고요. 또 그래야 되는 사주를 볼 때는 잘 나가야 되는 거 맞고요. 원래는 만약에 이 삼재가 아니었으면 이분이요, 지금쯤은 어느 정도 진짜 굉장히 그 좋은 위치에 있어야 되는 분 맞아요. 예, 이분이 하는 그 전문적인 분야에서 진짜 인정을 받고 또 인정을 받다 보니까 금전적인 문제 또 이런 것도 재산적인 문제도 굉장히 크게 누리고 사실 분 맞고요. 근데 이제 아직은 이분이 도깨비 같은 인생을 사는 것 같고요. 이제 이게 벗어나야 되는데, 벗어나서 이제 이분이 한번 이번에 삼재를 겪고 나면 아, 삼재가 이만큼 나한테 무섭구나를 굉장히 느낄 것 같고요. 또 이분 어느 분이나 사주에는 다 그런 사주 있겠지만 이분이 우리 같은 제자라는 것이 아니라 이분도 많이 사주는 많이 타는 사주예요. 그러니까는 이제 이분이 사주가 많이 타다 보니까는 뭐 화류기나 아까 얘기했던 대로 뭐 국민 앞에 뭐 연예인이나 예술계나 가수나 이런 거 분들 뭐 이제 이런 분들이 보면은 우리 같은 그 경향이 많은 분들이 보편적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살아가는 과정만 틀린 것 뿐인 거기 때문에 이분도 그래서 이 삼재가 더 크게 겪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맞고 뭐 갔는데도 이렇게 몸살을 앓는 건지 저는 맞고 가지 않았는지 이제 종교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분이 지금이라도 만약에 이쪽을 만약에 부인 안 한다면은 한번 이분은 조금 지금 어둡고 지금 막아놓은 당신의 인생을 조금 좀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이 있고 빨리 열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은 선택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네네.
어, 네.
근데 여기는 이분뿐만 아니라 원래는 보면 여기가 유전적인 것도 DNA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이쪽이. 그래서 뭐 가족들이 다 이분뿐만이 아니라 가족들이 다 매스컴을 탈 수도 있는 그런 가족의 그런 영향도 없잖아 있는 분들이 할아버지가 그래요. 이분이. 예, 예.
그래요?
네네네. 그런 분도 하세요. 근데 지금은 이 자손 하나로 때문인지 뭔지 뭐 아니면 이분만 뭐 타는 건지 또 이분이 일반 사람인지는 나는 모르겠는데 이분도 역시 보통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이게 몸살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는데 너무 생각 외로 할아버지가 길다 그래.
네. 음, 맞아요.
네네.
아, 네.
그죠?
가수 홍진영 씨입니다.
아, 너무 조용한 것 같아요 요즘에 근데.
네, 맞아요.
근데 참 이런 분들이 진짜 이분이 홍진영 씨가 저는 누구를 비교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장윤정 씨만큼이나 저는 이분 굉장히 좀 그만큼 능력이 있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네.
예, 그런 가수계에서는. 그런데 이제 맞나요. 3년에 3재에 혹독하게 지금 이분은 3재를 겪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루머가 됐든 뭐 그게 실화가 됐든 저도 안 모르겠는데, 이런 것도 남들은 쉽게 편을 벗어갈 수도 있고 피해갈 수도 있었는데 이게 그 3년에 이 삼재 안에 그런 말도 오고 가다 보니까 지금 좀 감춰지고 지금 뭔가 지금 안개 속에 좀 갇혀 있고 구름에 가려 있지 않나 보는데 저는 분명히 이분은 다시 재개해서 당신의 국민들의 사랑받고 이뻤던 또 이쁨 받았던 그런 세상이 내년에 하반기에 다시 오지 않나 저는 보고 있는데, 그래 네네네 오는데 내년 하반기에 오는데 원래 하반기부터 뭔가 준비는 하고 있다 그래요.
내년 하반기요? 아,
네네. 할아버지 이제 홍진영 씨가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요.
네.
그래서 올해 하반기부터 뭔가 준비에 뭐 그 타이틀은 있다 그래요, 지금. 뭔가 저기는 준비하고 있는 거는 맞는데 할아버지가 생각만큼 아주 쉽진 않지 않다. 그래서 이분이 삼재가 벗어나려면 해가 바뀌어야 되지 않겠냐.
음.
뭐 프로젝트가 있긴 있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궁금했던 그거였어요, 선생님.
아, 이분은 무너질 사람은 아니고요.
네, 다시 재개할 수 있을지, 언제 복귀할지, 그거에 대해서 궁금해요.
아, 맞아요. 아, 네네. 네네. 잘하면 올해 가을 내 아니면 내년 봄인데 그렇게 재기한다 하더라도 아까 얘기했던 다시 이제 이분이 이제 상호성을 타는 것은 내년에 하반기다. 응? 주가가 올라가는 건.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